안녕하세요. 종로 삼가 금빵아저씨 이종훈입니다. 오늘은 마침 한 달 전에 고객님들이 주문을 해주신 순금 미라클 팔찌 열다섯 돈짜리와 스무 돈짜리가 함께 나와서 비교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. 순금 팔찌를 맞추려고 하시는 고객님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바로 중량 선택입니다. 열 돈, 열다섯 돈, 스무 돈 어느 중량 크기가 나한테 맞는지 궁금해 하시는데요. 그 궁금증을 오늘 한번 풀어드릴까 합니다. 네, 그럼 잠시 후 바로 살펴보겠습니다. 보시기 전에 아직 금빵아저씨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계속 지켜봐 주세요. 네, 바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아주 귀한 순금 팔찌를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. 이 팔찌들이 바로 한 달 전에 고객님들이 구매해 주신 순금 미라클 팔찌 열다섯 돈짜리와 스무 돈짜리입니다. 딱 한 달 만에 정말 예, 나왔습니다. 아이고, 고객님들 기다리시느라고 애쓰셨습니다. 애쓰셨어. 네. 그런데 말이죠. 앞으로는 이게 육 주가 걸린다고 합니다. 아이고, 참 큰일 났습니다. 예, 주문해 놓으시면 예, 중간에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. 예, 고객님들 저 답변 드리다가 제가 저 일을 못합니다. 그냥 딱 잊어버리고 있다가 예, 제가 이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하고 연락드릴 때까지 예, 잊어버리고 계셔야 합니다. 네. <laughs> 네, 지금 왼쪽에 열다섯 돈짜리고 이게 이제 스무 돈짜리입니다. 고객님들이 팔찌 주문하시려고 하면 좀 궁금해 하십니다. 나한테 열다섯 돈이 맞을지 스무 돈이 맞을지 아니면 뭐 열 돈이 맞을지, 네, 그 궁금증을 한번 오늘 한번 풀어봐 드리겠습니다. 예, 요거 보시기 전에 열 돈짜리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예, 열 돈이 가장 기본이죠. 예, 열 돈짜리부터. 네, 여기 이제 팔각 체인 열 돈짜리입니다. 예, 요거 아까 밑에 거 보다가 보니까 조금 가늘어 보이긴 하죠. <laughs> 네, 그래도 뭐 기본으로 열 돈으로 가장 많이 합니다. 네. 예, 그리고 이제 여기 팔각이고 여기 면체인입니다. 또 여기 면체인하고 팔각체인에서 조금 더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팔각체인으로 할지 면체인으로 할지. 네, 근데 요거는 이제 육안상 보기에는 팔각체인이 좀 커 보입니다. 예, 그리고 실제, 음, 폭도, 어, 팔각체인이 조금 더 크고요. 요건 지금 열 돈으로 해서 기본 사이즈 십구 점 오 센티미터로 네, 나와 있는 디자인인데요. 폭을 한번 그러면 살펴보겠습니다.
면체인부터, 예, 면체인이 칠 점 칠 정도가 나왔고요. 팔각 체인이 팔 점 이 밀리미터 정도가 나왔습니다. 예, 차이가 나죠? 네, 그래서 조금이라도 좀 커 보이는 효과를 좀 가진다 그러면 팔각 체인으로 하시면 됩니다. 또 디자인이 나는 팔각은 싫고 면체인 좋아 그러면 면체인으로 하시면 되고요. 네, 손목에 한번 올려서 느낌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런 느낌입니다. 예, 두 개를 같이 올리니까 좀 커 보이긴 한데요. 그러면 팔각으로, 오늘은 팔각 체인을, 어, 비교해 드리는 시간이니까 이 팔각 체인을 보겠습니다. 예, 이런 느낌입니다. 이 정도 크기에. 네, 그렇게 커 보이지는 않죠. 네, 그래도 뭐 기본 사이즈 정도니, 저 사이즈로 딱 부담 없이, 예, 좋기도 합니다. 손목이 좀 가느신 분들한테는 좋죠. 네, 그러면 잠시 후에 열다섯 돈하고 스무 돈짜리하고 같이 한번 비교를 해드리고요. 음, 열다섯 돈 좀 한번, 네, 보겠습니다. 네, 요게 이제 열다섯 돈짜리입니다. 전에 방송에서도 제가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죠. 네, 성격 급한 사람은 주문하지 못하는 팔찌 해가지고 제가 <laughs> 방송을, 예, 몇 번 했었습니다. 네, 바로 이런 디자인입니다. 전체적인 모양은, 네, 커팅이 있고요. 이 마디가 무광 처리된 겁니다. 무광인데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. 네, 무늬하고 커팅, 무늬, 커팅 이렇게 연결이 쭉 되어 있는 겁니다. 예, 안쪽을 한번 볼까요? 안쪽은 뭐, 저, 기본 팔각 체인 무늬죠. 그냥 민자입니다. 예. 그리고 요 장식 십팔 케이는 별도 중량이고요. 열다섯 돈에 여기에 지금 영 점 칠일 돈 정도가 들어갔습니다. 예, 그리고 보조줄은, 예, 남녀 모두 할 수 있습니다. 분실 방지를 위해서, 예, 팔목에 딱 걸리게 되죠. 여기에 장식이 풀려도 보조줄이 있어서, 네, 요 보조줄은 한 칠 센티미터 정도로 나오는데요. 요거는 살짝 육 센티미터 정도로 줄여서도 가능합니다. 더 줄이면 팔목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, 예, 한번 넣어볼까요? 네, 제가 한번 착용했다고 보고, 예, 요 정도입니다. 요 하나만 있으면 잘 모르시겠죠? 네, 그러면 제 팔목이 그렇게 좀 굵은 팔목이 아닙니다. 제가 딱 여유 없이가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. 그러면 저한테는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로 해서 사이즈를 맞춰서 하고요. 근데 남자들이 기본 사이즈가 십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그러면은 팔목 실제 여유 없이는, 어, 일 센티미터 뺀 한 십팔 점 오 센티미터나 십팔 센티미터 정도가 이제 보통 사이즈입니다. 예, 그거 감안해서 한번 보시고요. 그러면 열 돈 한번 같이 비교해 보겠습니다. 이 정도입니다. 요게 열 돈짜리고요. 요게 열다섯 돈입니다.
네, 요 정도 크기가 나오죠. 예, 그러면 스무 돈은 어느 정도가 크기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뭐 디자인은 다 똑같고요. 예, 한번 풀러서 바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네, 이런 느낌입니다. 조금 당겨서 볼까요? 예, 스무 돈이 확실히 많이 크죠? 예, 느낌이 오시나요? 예, 느-, 느낌이 좀 오셔야 될 텐데. <laughs> 예, 그럼 폭을 한번 재보겠습니다. 이게 어느 정도 폭이 나오는지. 네, 이십 돈짜리 폭입니다. 네, 장갑에 걸리지 않게 해서 십이 점 오 밀리미터. 예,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크지는 않죠. 네, 십이 점 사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열다섯 돈짜리는 음, 한 십일 밀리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. 네, 열다섯 돈과 스무 돈 한 일 밀리미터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. 그럼 아까 저 열 돈짜리는 예, 팔 밀리미터. 또 열 돈짜리하고는 또 차이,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예, 열 돈과 열다섯 돈, 스무 돈. 네, 지금 크기를 보고 계십니다. 열다섯 돈과 스무 돈의 차이가 일 밀리미터 차이입니다. 헐, 별로 이렇게 크기 차이가 많이 안 나죠? 예, 이렇게 해서 손목이 좀 가느신 분이라면, 음, 열 돈과 열다섯 돈에서 예, 한번 좀 생각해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손목이 조금 굵으신 분이라면 예, 스무 돈에서 또 이렇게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, 음, 도움이 좀 되셨나 모르겠습니다. 예, 여기에 이제 뭐 그나저나 지금 이제 육 주가 걸린다고 합니다. 육 주가. 아, 이거 한 달하고 이 주가 더 걸리는 거죠. 난리가 났습니다. 지금 고객님들이 지금 하고 싶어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오래 걸리니까 정말 성격 급한 분은 예, 기다리다가 지쳐서 <laughs> 예, 스트레스 받으실 것 같아요. 예, 나중에, 음, 조금 빨리 될 때, 예, 그때 한번 구매를 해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왜 이렇게 늦냐 하면요, 공장에 일할 사람이 없습니다. 예, 일할 사람은 없는데 주문량은 늘어나고 하니까 그래서 오래 걸리는 겁니다. 큰일 났습니다. 네. 예, 오늘은 네, 열 돈하고 열다섯 돈, 네, 스무 돈, 네, 순금 미라클 팔찌, 아주 귀한 순금 팔찌를 한번 살펴봤습니다. 도움 좀 되셨나 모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